이마거상술은 이마를 당겨 주름을 없애지만 눈썹과 눈꺼풀의 처짐을 확실히 개선시키고 미간과 눈가의 주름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눈썹거상술이라는 말이 더 맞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마거상술이라는 이름이 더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것 같아 알고리즘 상담에서는 이마거상술이라 말하겠습니다. 이마거상술에는 내시경을 사용하여 작은 절개를 통해 눈썹과 이마 전체를 위로 당겨 올리는 내시경 이마거상과 모발선 절개를 통해 눈썹과 이마 전체를 위로 당겨 올리는 절개 이마거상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느 방법을 선택할지는 눈썹의 처진 정도와 이마의 넓이에 따라 정해집니다. 알고리즘 상담에서는 당신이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당신의 상태를 세 가지 타입으로 분류했고 각각 타입 A, 타입 B, 타입 C라고 부르겠습니다. 타입 A. 눈썹의 처진 정도와 상관없이 이마가 좁은 편이고 헤어라인과 눈썹 사이가 가깝다. 타입 B. 눈썹이 심하게 처지지는 않았고 이마 넓이가 보통이고 헤어라인과 눈썹 사이 거리도 적당하다. 타입 C. 눈썹이 심하게 처져 있고 이마가 넓은 편이고 헤어라인과 눈썹 사이가 멀다. 당신은 어떤 상태인가요?